바쁘신 일정 가운데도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님께서 저희 대한노인회를 방문해 주시고 자유한국당의 노인 정책 방향과 실천의지를 보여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건의사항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대한노인회는 국가 발전과 사회통합을 위해 어른다운 어른으로서의 모든 노력을 다해갈 것이며, 이를 위해 정부와 국회는 물론 관련 기관과의 참여와 협조를 통해 노인복지 국가 건설에 적극 동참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 함께해 주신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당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